안녕하세요 여러분, 타노스 라마입니다. 오늘은 피파 영상은 아니고 오늘 제 잘생긴 얼굴 데리고 하고 제 카메라맨 돼지 새끼 데리고 GS5 가겠습니다. GS25 가서 오늘 너무 배고파요. 아침부터 밥을 안 먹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제 듣기로는 삼각김밥이 피파로 뭐 코드 같은 거 나왔대요. 그래서 한번 그거를 먹어볼까 고민 중이거든요. 아우 너무 배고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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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S25로 가겠습니다. 삼각김밥 근데 제가 봤는데 삼각김밥 그거 뭐 코드 같은 거 쓰면 뭐 돈, 아니 돈이래 그거 준다는데 뭐 보상 같은 거 준다는데 그것도 일단 한 마리로 삼각김밥은 제 배 채우고 그 안에 있는 코드는 제 피파 계정을 채우겠습니다. 그러면 가볼게요. 어이 새끼야. 아, 네 여러분 GS25에 왔습니다. 일단 GS25에 일단 이거부터 여기 있는지부터 일단 보고 예, 시작하겠습니다. 맛돌이 있긴 하네요. 1,800원. 참치마요. 알겠습니다. 그럼 이거 바로 구매하겠습니다. 오 맛있겠다. 여러분들 이거 샀습니다. 이거 김치 볶음밥 FC 모바일인데 야 맛있겠다 이거. 주가님?
어.
싫어.
집 가서 먹방 하겠습니다.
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. 아니 왜 그러는 거지 이게?
그 전에 타노스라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김밥, 이 맛있는 김밥 보이죠? FC 모바일 김밥인데 와 보상 너무 많이 주더라고요. 맛있고 많이 사십시오. 네, 와 맛있겠다. 이렇게 그냥 먹고 싶은데 근데 일단 피파 들어가기 전 피파 들어가서 보상도 같이 봐야 돼서 이게 못 먹어요. 일단 먹방을 이따 하겠습니다. <gasps> 오. 일단 피파부터 열어볼게요. 오호이. 일단 간단하게 이거 동전 이거 뜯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동전 아니면 손톱. 이거 이렇게 간단해요. 봐봐요. 문화상품권 이거 필요하죠? 다른 상품권 이거 필요하죠? 근데 이거는 와 너무 간단하잖아요. 그냥 이렇게 딱 하시면 야, 봐. 코드 바로 보였습니다. 야, 여기 되고 있는 중이고 지금 충전하면서 이거를 많이 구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김밥 이거 참치마요하고 참치마요 하나 더 있었나 뭐?
아 잠시만요.
참치마요하고 이거 있거든요. 근데 둘 다 맛있습니다. 와, 안 마시는 게 없어요. 이거는 FC 모바일 와 이건 진짜 없어요. 스팸 김치볶음 와 맛있겠다. 이 보상 보이죠?
야.
이걸 깠거든요. 이거 손톱 봐봐. 너무 이지. 그냥 손톱 가죠. 그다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피파 모바일 제 계정 들어가시면 네, 여기 제 계정이죠. 여기 제 계정인데 여기 이벤트 센터 들어가시면 여기 이 GS 골든 러쉬라고는 보이고요. 그럼 이거 누르세요. 딱 누르고 여기 야 이거 봐봐요. 너무 너무 깔끔하죠? 여기 코드 적혀 있을 거예요. 그럼 코드를 제가 입력해 드릴게요. 오우, 잘못 입력했고. 쿠폰 입력하면 이렇게 받아요. 여기다 적혀있는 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보상 지금이 완료되었습니다. 보상은 우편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쿠폰 등록, 노출 같은 거 하면 네, 이러고 주고 알겠습니다. 제 발음 안 좋으신 그건 너무 정말 죄송해요. 그럼 봐봐요. 누출 등록하면 이런 거 줘요. 일단 누출 등록 5회 하면 수부 주고, 그 다음에 시하면 이거 진제 이거 선수 124, 128에서 138개 주고, 그 다음에 15회 하면 100억에서 500억까지 주고 하고, 20회 하면은 그 영진에서 오진 25 토티 포함 선수 130에서 140 줍니다. 그럼 아 이거 김밥을 맨날 먹어야 되겠네. 그럼 바로 일단 보상부터 박아볼게요. 받아볼게요. 네, 바로 슛, 슛. 아, 까비네요. 일단 로고 투컨. 오, 이게 1,700원인데, 아 700억이래. 1,700원인데, 오, 근데 1,700원 비해서는 많이 받았어요. 이거 투컨도 받고 로고 이거 간지나죠, 로고가? 이거 완전 우리 김민재 형님처럼 생겼죠? 제 카메라맨처럼 생겼습니다.
잘생겼죠, 저는.
네, 뭔 소리예요. 10억. 네. 그냥 다 깔끔하게 받았고, 일단 봐봐요. 10억 받았고, 그럼 이제는 뭐 해야 되냐면 그 순간이 왔습니다. 바로 먹어야죠. 이렇게 뜨는 거 맞나? 이렇게 뜨고, 그 다음에 슉.
뜯으실 줄 아시죠?
알죠, 알죠. 저 영상 잠깐만. 예, 여러분 다 뜯었죠? 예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가깝죠. ASMR.
와. 야, 아침에 밥을 안 먹었거든요. 이거 먹으니까 밥, 김치, 야, 사실
완전 갱.
일단 저는 이거 즐겁게 먹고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되냐면 이거 꼭 사세요. 아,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. 김치 좋아하는 사람 김치 이거 김치 뭐지? 김치볶음?
어, 김치볶음밥.
김치볶음밥 아니면 참치밥 꼭 사세요 하고 사가지고 쿠폰 등록하시면 야, 보상 장난 아니게 줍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봐요. 타봐.